하늘 아래 장부루가 둘일 수 없잖냐 이걸 다들 다른 사람들도 되게 재밌게 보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서강인등판 EP3 서강대학교 인공지능학과 조교수 장부루라고 합니다. 지금부터 인터넷에 제 이름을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첫 순서로 서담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그 롤에서 장부루 교수님 만났다 허락받고 올린. 저 그날 제가 되게 웃어서 저도 이거 캡처해가지고 그날 인스타 스토리에 올렸거든요. <laughs> 닉변할 때가 온 것 같다라고. 근데 제가 이 아이디를 20살 때부터 써가지고 한 13년째? 13년째 쓰고 있는데 의식을 못했어요. 이게 학생을 만날 거라고 아예 의식을 못했고, 이날 사실 제가 되게 잘했거든요, 이 판. 되게. <laughs> 근데 학생이 자꾸 채팅치느라고 집중을 안 하는 거예요, 원딜을. 그래가지고 열심히 하라고 했었는데 그건 빼놓고 올렸네요. 처음에 계속 모른 척 해달라고 하려 했는데 제가 원래 사실은 진짜 게임할 때 다 mute all을 하고 하는데 이날 깜빡해가지고 1월 1일이라. 근데 제가 이날 되게 잘해가지고 다행이다 생각했어요. 게임을 망쳤, 트롤 했었으면 안 됐을 것 같은데 캐리를 해가지고 되게 잘했던 것 같아요. 덕분에 이번 학기 자연어 처리 수업 진짜 많이 들어주시는 거, 80명 좀 넘게 수강하시는 거, 대학원 수업인데 많이 수강해주셔서 학생이 이번 학기 제 수업 듣고 있다고는 알고 있는데 아직 아는 척 못 해가지고. 저는 이거 화면 캡처를 스크린 그거 있잖아요. 컴퓨터의 기능으로 해가지고 되게 깨끗한 화질의 캡처가 있는데 학생이 사진으로 찍은 게 있어가지고 되게 재밌는 기억이 남아있습니다. 네. 그래서 댓글은 제가 처음 봤는데 <laughs> 댓글, 좋아요 진짜 엄청 많이 눌렸네요. 저 학점 되게 잘 주는 편이라 제 수업 많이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도 A 플러스 많이 주는 편인 것 같아요. 교수님이 태워주는 버스 이건 귀하네요. 이거 저 실제로 다른 학교 교수님들이랑도 팀랭 최근에 합니다. <laughs> 교수님들끼리도 게임 같이 많이 하고 젊은 교수님들이 많아서 교수님들도 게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게임 닉네임을 현실에서 쓰시는 거임? 저 모든 게임 닉네임이 다 장부루입니다. 이름 걸고 게임해요. 네, 익명들한테 실명으로 욕먹습니다. 근데 이거 좀 억울한 게 학생들도 이 학원 올린 학생도 본명이거든요. 근데 제 이름만 알려줘가지고 좀 억울합니다. 저는 약간 극찬이라 생각하거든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칭찬이 너 또라이냐 이거 좀 제일 좋아하는데 이런 종류의 글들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하늘 아래 장부루가 둘일 수 없잖냐 이걸 다들 다른 사람들도 되게 재밌게 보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 친구들한테 연락 진짜 많이 오고 다른 학교 교수님들이랑 처음 보는 교수님, 심지어 지지난주에 총장님이랑 밥을 먹었는데 총장님이 아직도 게임하냐고 물어보셨어요.
혹시 사미라님이 같은 학교 학생이라고 자꾸 보호막 준다고 했는데 그게 사실인가요?
네. 이게 뭐 만화가 남으면 W를 이렇게 <laughs> 보호막 거는 건 당연하지 않을까요? <laughs> 교수님 저 궁금한 게 있는데 탕후루라는 별명 마음에 안 드심? 그래서 한 번도 안 먹어봄. 근데 진짜 실제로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제가 설탕의 단맛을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근데 맛있을 것 같긴 한데 안 먹어봤어요. 그리고 아직도 안 먹어본 거를 안 먹어봤다 말할 수 있는 스몰 토크 주제가 돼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럼 저희가 준비를 했는데 드셔보실 의향 있으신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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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준비해주셔서 먹어야죠. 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가 준비한 탕후루 드릴 테니까 처음 드시는 것이죠?
<laughs> 네. 네, 맞습니다.
맛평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냥 바로 먹으면 될까요? 어우.
되게 달네요. 딸기나 토마토에 설탕 뿌려 먹는 맛이랑 똑같은 것 같습니다. 맛이 너무 달아요.
그럼 또 사 먹으실 의향은 없으신 건가요?
아, 내 돈 내고는 안 먹을 것 같아요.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두 번째 글은 얘들아, 장부루 교수님이 인스타 팔로우 좀 걸지 말래. 자기도 친구들이랑 옥자 <laughs> 빵빵하면서 노는데 그런 모습 보일 수 없대. 교수로서 위엄을 지킬 수 있게 도와달래. 이거는 실제 제가 수업 시간에 한 말이고 학생분들이 자꾸 팔로우를 거시더라고요. 그래서 저 그냥 진짜 되게 평범하거든요. 막 <laughs> 주말에 막 캠핑 다니고 놀러 다니고 되게 프리한 모습 많이 올리는데 그런 거를 학생분들께 공유드리기가 좀 그래가지고 졸업하시면 몰라도 아마 학생일 땐 되게 어렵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근데 이거를 그냥 말씀드리기 좀 그래서 저 사실 수업 시간에 맨날 스몰 토크 하고 싶어서 농담을 좀 준비해 가는데 이거 준비해 가는 멘트긴 했었습니다. 네. 근데 저도 여러분처럼 노는 바가 다를 게 없습니다.
혹시 수업을 안 듣는 학생들 중에서도 팔로우를 걸고 싶어 하는 학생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을 통해서 한마디.
네네. 제가 이번 학기에 신입생 수업 하면서 놀랐던 게 셀카를 찍어달라는 친구가 있더라고요. 근데 저 연예인 아니고 그냥 일반인이고 여러분이랑 다를 바 없이 인스타 할 때 부메랑 같은 거 찍고 술 먹으러 가면은 똑같거든요. 그래서 엄청 궁금해하지 않으셔도 여러분과 다를 바 없으니까 <laughs> 혹시나 팔로우를 거시더라도 제가 거절하더라도 상처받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이거 저도 진짜 많이 웃었는데 장부루 교수님 이제 구글에 검색하면 op.gg랑 DBP가 함께 뜨는 사람이 웃음벨이라는 저 댓글을 진짜 봤었거든요. 이게 네이버에 치면 이렇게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런 사람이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도 진짜 웃겼습니다. 부담스럽겠다. 부담스러운 거는 학생들이 계속 검색해봐가지고 닉변을 할까 생각이 들다가도 닉변하기 너무 아까워가지고 그대로 쓰고 있는데 학생들이 자꾸 제 검색해본대 전적을요. 근데 최근에 <laughs> 바빠서 게임 못하고 있는데 일부러 골드까지 된 학생들 놀리고 싶어서 개강하기 전에 플랫 찍어놨는데 <laughs> 플랫 찍고 골드 강등 안 되는 줄 알고 막 하다가 강등 돼가지고 다시 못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어쩔 수 없는 아직 골드입니다. <clears throat>
혹시 그러면 다른 사이트나 다른 게임에서 장부루 닉네임을 먹힌 적이 있나요?
네. 아, 먹힌 적 있냐? 아, 사람들이 그런 거 없는데 우리 친구들 많이 만나요. 실제로 그냥 솔랭 돌리다가도 동창들 만나고, 제가 서울 경신고등학교를 나왔는데 혹시 경신고 장부를 이렇게 만나는 경우도 있었는데 제가 뭐 연예인도 아니고 먹히진 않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는 롤이 중복 닉네임이 되는 걸로 알고 있어서 혹시나 나쁘게 쓰는 사람이 있지 않을까 걱정도 해본 적 있지만 그 정도로 뭐 제가 유명인은 아니니까 괜찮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아, 장부루 교수님이 선행을 베풀면 불우이웃 돕기. 이게 좋아요가 117개나 눌렸네요. <laughs> 이름이 워낙 특이해가지고. 근데 이런 거는 사실 평생 들으면서 살아왔어요. 그래서 뭐 부루펜, 부루마블, 부루스타 이런 거 진짜 콜드브루 진짜 많이 쓰고, 네, 브루스 웨인 이런 거도 많이 들어봤어요. 근데 여기 없는 것 중에 뭐 소부루 이런 것도 있고, 이제 학창 시절에 애들이 담배를 피면서 말부루라는 별명도 있었어요. 네, 별명은 이제 내성이 되게 많고 평생 그런 거 들으면서 살아야 되니까 이제 괜찮습니다. 별명 많은 건 좋죠 뭐. 컴퓨터 박사 vs 곤충 박사 파브루 이렇게 했을 때 이건 재미없는데요? <laughs> 야, 이거는 뭐 재미없는데? 이런 별명 같은 경우는 진짜 저는 진짜 아무 감흥이 이제 없습니다. 장부루 교수님, 그 교수님도 이번에 예비군 가심. 네, 실제로 제가 예비군 1년 차예요. 그래서 작년에 23년도에 제가 군복무가 끝나가지고 24년부터 6년 동안 해야 되는데 이번 학기 원래 가야 되는데 제가 무단불참했습니다. 이게 1학기에 휴강하는 날이 너무 많아서 2학기 때 가려고 2학기에는 네, 예비군에 갈 계획입니다. 그래서 네, 여러분보다 더 오래 학생 예비군 해야 돼요. <laughs> 저는 6년 해야 되니까. <laughs> 네, 그래가지고 아마 가시면은 다른 교수님도 실제로 많이 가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특히 이공계 교수님들이 이렇게 저같이 전문연구위원이라는 대체복무 제도를 통해서 늦게 복무하신 경우는 있으니까 저 사실 총도 한 번밖에 안 써봐서 많이 얼탈 수도 있는데 많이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한번 인터넷 기사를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롤서 교수님 만난 썰 화제, 별명부자 94년생 교수가 떴다. 저 이거 딱 한 번 언론 인터뷰 했는데 사실 언론 인터뷰 제한이 생각보다 많이 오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게 이렇게까지 퍼질 줄 몰랐어요. 왜냐면은 내가 속한 서강대에서 학생들이 있는 커뮤니티에서는 뭐 퍼질 수 있다 생각했는데 제가 그날 바로 제가 후배들한테 막 연락이 오는 거예요. 저희 학교 커뮤니티에 퍼졌다고 해가지고. 그래서 되게 재밌는 경험 많이 했고 연락도 많이 받았고요. 학생들이랑 나이 차이가 별로 안 나니까 되게 만만하게 보지 않냐라는 질문을 하셨어요. 기자님께서. 뭐 되게 워딩이 잘못됐을 수 있는데 근데 저도 처음에 그런 거 걱정했는데 이제 나이보다는 이제 내가 실력이 있으면은 학생들이 존중을 해줄 것 같다. 그래서 교수의 위엄은 실력에서 오는 것 같아서 열심히 더 연구하려고 노력하고 있다라고 답변을 드렸었는데 그 기사의 제목이 교수의 위엄은 실력에서 와 이렇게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학교 교수님들이 그거 갖고 위엄이 없어서 죄송하다고 많이 놀리시더라고요. 그래서 어그를 끌어버렸던 기억으로 남아있습니다. 네, 자취남이라는 채널에 제가 출연한 적이 있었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출연하게 된 게 사실 제가 진짜 좋아하는 컨텐츠여서 출연했거든요. 그래서 그냥 일반인으로서 출연했던 건데 이렇게 타이밍이 되게 의도적으로 유명해졌을 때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좀 되게 당황했었지만 그래도 되게 재밌는 경험으로 삼고 있습니다. 한번 댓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생 선배의 마인드로 학생을 대하시는 모습이 너무 좋습니다. <laughs> 이런 거 너무 좋아요. 이런 거 출연하기 되게 잘했다는 생각이 좀 들고 되게 똑똑해 보인다라고 하는 말을 많이 달아주셨는데 친구들도 너 생각보다 말 잘하네라는 반응이 많아가지고 되게 평소엔 내가 바보같이 말하나 싶었습니다. 그리고 롤밍아웃에 방밍아웃까지 실제로 대학원이 엄청 힘들진 않습니다. <laughs> 대학원은 언제든지 오시면 좋고 그냥 같이 재밌는 연구할 수 있으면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한 번 더 대학원 홍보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번 OP.GG라고 이제 제 롤 전적 사이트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롤을 진짜 오래 했거든요. 2012년부터 했으니까 13년째 하고 있고, 최근 전적이 좀 안 좋습니다. <laughs> 근데 제가 이게 나이가 들수록 신챔을 잘 못해요. 이게 <laughs> 새로운 챔프를 익히면 할 텐데 익힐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하던 챔프만 계속 하는데 되게 억울해요. 되게 잘했거든요. <laughs> 잘했는데 항상 남 탓 하는 거죠. 근데 저는 게임할 때 욕을 하지 않기 때문에.
혹시 지금은 미드 럭스를 고집하시는데 좀 더 나이가 드신다면 서포트 럭스로 전향하실 생각이 있으신지?
네. <laughs> 왜 못하는, 왜 늙으면 서포 가야 된다 생각하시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laughs> 저 미드 계속 갈 건데요. 네, 미드 럭스 재밌습니다.
인공지능학과 교수인데 롤 할 때 핵 쓰신 적 있나요?
네네. 아, 그런 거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은 없어요. 왜냐면은 굳이 이 티어에서 써야 되나? 라는 생각도 있고, 그 친구가 크래프톤이라는 게임 회사 다니는데 거기서 핵 잡는 팀이거든요. 배그에. 너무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아, 핵을 하는 사람들도 계속 있고 이거를 계속 방어하려는 사람들도 있고 그걸로 평생 일해야 되는 사람들도 있구나 생각이 들어서 되게 재밌다고 생각하는데, 그런 것 때문에 게임이 망하기도 하니까 그런데 재능을 낭비하는 건 되게 별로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본인이 스킬 샷을 피하지 못했을 때 아, 얘는 헬퍼다 라고 생각하신 적이 있으신가요?
네. 와, 저는 근데 남 탓 못하고 롤이라는 게임이요, 진짜 재밌는 게요, 남이 잘하는 것보다 우리 팀이 못하는 것만 보여요.
그리고 최근 전적이 한 달 전이시던데 요즘 롤을 잘 안 하시는 건지 아니면 따로 부캐를 만드신 건지.
네. 아, 저 부캐는 없고 진짜 게임할 시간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이게 롤이 꽤 스트레스를 받기 때문에 게임할 시간이 있더라도 보통 그냥 유튜브나 넷플릭스보다 자는 것 같아요. 확실히 시간이 없습니다, 요새. 그러면은 다음은 에브리타임으로 넘어가서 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소문의 장부루 교수님 실제로 어떠신가요? 서잇하심. 근데 이거 너무 극찬이네요. 저도 나이가 많아지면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적어도 저한테는 좀 편하게 해줬으면 좋겠어요. 저도 학생이었던 적이 얼마 안 되기도 하고 학생이었던 때 불만이었던 점도 있고 학생을 졸업하고 나서 느낀 점도 많으니까 혹시나 면담 같은 경우는 저 진짜 많이 하거든요. 오늘도 면담 5개 잡혀있는데 편하게 해주시면 좋겠어요. 제가 조금이라도 여러분의 인생에 도움이 되면은 그것도 제 보람일 것 같아서 연구뿐만 아니라 이런 도움을 드리는데도 열심히 하고 싶어서 학교로 왔으니까 편하게 연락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글은 좋아요를 100개 이상 받아서 베스트 게시판에 올라간 글이거든요.
네. 아, 진짜요? 네네. <laughs> 아, 장부루 교수님 탕후루 챌린지 개사해서 장장 부루부루로 챌린지 찍어주세요. 이거 근데 진짜 이거 하면 안 된다고 생각이 들었는데 이거 진짜 다른 커뮤니티로 퍼지는 게 너무 무섭더라고요. 이게 <laughs> 아, 너무 무섭고 이거 저 침착맨 탕후루 챌린지 보면서 저 아저씨 왜 저래라고 하면서 진짜 웃었거든요. 학생 컴퓨터 프로그래밍 들어주세요.
네, 교수님.
학생 혹시 자연어처리도 같이? <laughs> 아, 그럼 제가 학생 맘에 <laughs> 장장 부루부루 장장 푸르르르 장장 푸르푸루 제 마음에 애플 애플. 아, 이거 너무 어렵다. 어려운 것 같아요. 편집하면 살릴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장부루 교수님 실물 영접, mullet cut 하셨는데 대존자 개 힙하심. 아, 근데 저 일부러 진짜 진짜 극도로 제가 교수처럼 보이는 게 싫어가지고 일부러 더 한 것도 있어요. 그래서 뒷머리 한번 길러보자 하고 얼마 전에 잘랐고요. 근데 사실 요새 유행이라고 해서 리프 컷을 해봤다가 다들 너무 관심을 많이 가져서 부담스러워가지고 또 잘랐습니다. 근데 어릴 때 하고 싶은 거 다 해보는 편이라 당분간 머리 안 기르지 않을까요? 너무 귀찮던데요. <laughs> 저 셀럽이시잖아. 저 셀럽 아닙니다. <laughs>
학생들이 어려워하는 것 같다는 고민이 있었는데 그 고민은 해결되셨나요?
그거는 근데 아직도 어려워하는 분들이 진짜 진짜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이게 교수님 만나는 거를 너무 어렵게 생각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학생들한테 진짜 별로 바라는 것도 없거든요. 기대하는 것도 생각보다 별로 없고 그냥 편하게 시간 써주시는 거는 진짜 고민을 들어주시려고 하는 거다 보니까 그러니까 대학원 진학하려고 하더라도 뭔가 너무 어려워하시는 것 같아요. 나중에 회사를 가더라도 마찬가지로 내가 면접을 보러 가더라도 제가 면접을 당하는 것만 같지만 사실은 내가 면접하는 사람도 평가를 해야 돼요. 무슨 말이냐면은 내가 같이 일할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대하는지를 보는 것도 엄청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갑과 을이 아니라 되게 같이 일할 사람을 뽑는 거기 때문에 서로를 평가를 해야 돼요. 근데 대학원 진학도 저는 실제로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교수님과 나의 케미가 어떤지를 판단하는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면은 좀 더 편하게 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교수님과 상담을 너무 어렵게 생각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서강대 최연소 교수 타이틀 어떠신가요?
네. 근데 이제 뺏겨가지고, 네, 그 시스템 반도체학과의 한준규 교수님이 저보다 생일이 느리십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막내 타이틀은 시스템 반도체학과의 한준규 교수님께 제가 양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컨텐츠에서 학식 혼밥을 안 해보셨다고 하셨는데 아직도 그러면 학식 혼밥 안 해보셨나요?
네. 아, 저 해봤습니다. 저 곤자가에서 몇 번 해봤어요. 왜냐면은 제가 가끔은 쌈을, 저도 혼자 살아서 쌈을 싸먹고 싶은데 제육볶음이 나온다고 하면은 가서 먹은 적이 있고, 근데 꽤 부담스러워요. 학생들이 괜히 이게 자의식 과잉이래요. 학생들이 다 나 쳐다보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던 적이 있는데 이제는 못 알아보는 학생들 되게 많아가지고 아, 그냥 밥 빨리 먹는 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언제부터 교수를 꿈꾸셨고 또 서강대를 <clears throat> 선택한 이유도 궁금합니다.
아, 교수 생각은 사실 제가 별로 없었어요. 오히려 저도 저의 지도 교수님 보면서 아, 난 교수하지 말아야지 생각 진짜 많이 했거든요. 대학원 생활하면서 느꼈던 교수님의 모습은 엄청 바빠 보였고, 그리고 진짜 교수님이 돈을 보고 하시는 분들은 아니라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은 돈을 보고 했으면 다른 선택지가 너무 많았을 것 같은데, 그래서 저는 돈을 많이 벌고 싶기도 했었고, 아직 군대 문제가 해결이 안 됐기 때문에 그냥 미래에 대한 생각 같은 거를 엄청 미뤄두고 있었는데, 정작 이제 군대 문제가 해결되고 내가 어디로 다음 플랜을 생각할 때 엄청 고민 많이 했었거든요. 나는 연구자로 연구를 잘하는 것 같은데 그럼 나를 연구자로 포장하는 게 내 가치를 가장 높게 남들한테 셀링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었고, 그러면 내가 연구자로 포장됐을 때 가장 잘 살 수 있을 것 같은 곳이 학교였어요. 저는 남이 시키는 일 잘 못합니다. 그래서 <laughs> 네, 교수가 되면 좋은 점은 내가 하고 싶은 일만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일 할 때 내가 가진 퍼포먼스를 잘 제일 뽑아낼 수 있을 것 같아서 학교로 오게 됐고, 서강대로 온 거는 그냥 솔직한 마음에 똑똑한 학생들이랑 같이 하고 싶었어요. 저는 제가 아이디어가 엄청 좋은 편은 아니라 좋은 아이디어를 잘 이쁘게 포장하고 돋보이게 만드는 능력을 되게 제가 가진 장점을 생각하는데, 그래서 서강대에 있는 학생들이 되게 뛰어나다라는 걸 많이 들었기 때문에 왔거든요. 그냥 정말 좋은 학생들이 있으면은 내가 가진 능력을 잘 발휘해서 좋은 연구 많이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좀 들어서 서강대학교에 지원하게 됐고, 사실 첫 지원이었습니다. 제가 교수 지원을 첫 지원을 서강대로 했는데 돼가지고, 저는 사실 취준이라는 생활을 별로 안 해봤지만 저는 그런 점에서 되게 운이 좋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학과 교수의 직업병 같은 게 따로 있을까요?
직업병은 잘 없는데 어제 우리 학과에 이제 최준석 교수님이랑 같이 GPT 보면서 아, 우리 망했다, 연구 뭐 하냐 이런 얘기도 하긴 했거든요. 근데 그런 새로운 기술들 보면서 재밌어 하세요, 다들. 아, 정말 새로운 기술들을 계속 재밌어 하고 그걸로 뭐 걱정하는 게 아니라 이거 갖고 계속 무언가를 해야 될지에 대해서 계속 고민을 하고 내가 이걸 활용해 보는데 다들 관심이 많으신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커뮤니티에 제 이름을 검색해봤는데요. 사실 저도 학생이었고 저도 에브리타임을 했었고 저희 학교 커뮤니티를 했었는데 오히려 정작 교수가 돼서 학생분들의 의견에 휘둘리지 않으려고 제 가입도 안 하고 검색을 안 해봤었는데 생각보다 되게 좋아해 주시는 학생분들이 많아서 되게 기쁘게 생각이 들고 앞으로도 더 좋은 수업 또 좋은 영향력을 끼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laughs> 아, 너무 어색한데? 다시 할게요. 그럼 감사합니다. 안녕.